안녕하세요. 오늘무해 프라우허입니다. 오늘은 깻잎 상추도 즙으로 만들던 제가 이제는 3주는 거뜬하게 식재료 보관하는 법 공유할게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바로 시작합니다. 요리 못하는 저 같은 사람도 항상 있는 재료는 대파. 대파는 사왔을 때 씻지 않고 흙만 털어 바로 밀폐 스텐 용기에 넣어주시면 좋아요. 영상 속 대파는 코스트코에서 샀는데 물기가 좀 있어서 키친타올로 우선 대충 닦아줬어요. 바닥에 키친타올 깔고 대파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한 장 덮어 마무리하면 끝!
너무 구린데?
이렇게 하면 3주 뒤에도 싱싱하답니다. 밑에 있는 거 꺼내봤는데 무르지 않고 오히려 더 쌩쌩해진 것 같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 많이 보이겠지만 식재료 보관은 스텐 용기 정말 좋아요. 보통 냉장 온도가 2에서 3도 정도인데 스텐은 좀 더 냉기를 잡아줘 김치 냉장고 효과가 있더라고요. 대파도 0도에 가까울수록 좋은 채소라 해요. 저는 이렇게 넣어두고 냉장고 안에서 살짝 열어 꺼내 쓰고 있어요. 대파는 잘라서 작은 스텐 용기에 넣어둬도 꽤 오래 갑니다. 필요할 때마다 써보세요. 양배추는 우선 모양을 잘 커팅해야 쓰기도 편하더라고요. 피읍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중간은 양배추 쌈으로 딱 좋은 크기가 되고 나머지는 요리할 때 쓰기 좋아요. 심지까지 알차게 쓸 수 있답니다.
짜잔.
양배추도 스텐이 참 좋은 재료. 양배추는 키친타월도 필요 없고 밀폐 용기에 넣어주기만 해도 오래 가더라고요. 지금 3주째인데 아직 검은 부분 없이 싱싱하죠? 채를 썰어 놓아도 색 변화 없이 오래 가더라고요. 샐러드 먹기 참 편해요. 깻잎은 온도가 낮으면 상하기 쉬운 채소예요. 그래서 스텐은 별로고 이런 유리병에 넣어줍니다.
꼭지가 잠길 만큼 물 살짝 넣고 그 다음에 깻잎을 넣어줘요. 이래야 수분 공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포인트는 우선 없는 냉장고 자리 억지로 좀 만들어주고요. 꼭 온도가 좀 더 높은 문 쪽에 놓아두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2, 3주도 거뜬히 먹더라고요. 당근도 저장 온도가 0도에 가까우면 좋은 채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스텐이 좋아요. 씻지 않고 흙당근으로 보관하는 게 가장 좋았고 우선 넣기 전에 손질을 좀 해줍니다. 위에 꼭지를 잘라야 싹이 나지 않고요. 그리고 끝쪽 생장점도 제거하면 영양을 잃지 않는다고 합니다. 키친타월 깔고 당근 넣고 마지막으로 이불을 덮어주면 끝! 저는 당근 조각을 미리 만들어서 배고플 때 꺼내 먹거나 주스 만들 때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도 쉽게 상하지 않더라고요. 요것도 3주 넘은 건데 상태 괜찮죠? 양파는 실온에 보관해도 정말 오래가요. 포인트는 껍질 그대로 서로 닿지 않게 공중부양 시켜주는 것. 스타킹이나 이런 망에 넣고 중간중간 집게로 나누면 꺼내기도 쉽고 정말 한 달 이상 무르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줄줄이 사탕을 만들어 햇빛 없는 그늘진 창고에 걸어둡니다. 요리할 때 양파 까는 거 너무 귀찮죠. 그래서 저는 꼭 하나는 미리 까서 밀폐 용기에 넣고 보관해요. 이렇게 해도 꽤 오래 가더라고요. 스텐 용기 있으신 분들은 밀프렙 꼭 해보세요. 통마늘도 스텐 안에서 오래 가요. 키친타월 깔고 마늘 넣고 다시 한번 덮어주면 요거 진짜 꽤 오래 갑니다. 상추는 다른 채소보다는 아니지만 스텐에서 꽤 오래 가더라고요. 씻어서 보관해도 되지만 저는 세척 전이 좀 더 건강한 것 같았어요. 상추, 양상추는 수분이 중요해 젖은 키친타월 깔고 안 씻은 상추 넣어주고 젖은 타월을 한 번 덮어 마무리해주면 끝! 야무지게 잠궈주세요. 진짜 꽤 오래 지났는데 빳빳하고 더 싱싱한 기분이죠? 양상추도 똑같이 보관해주면 되는데 손질을 미리 해주시면 훨씬 먹기 편합니다. 양상추 밑동을 누르면 쑥 제거되는 거 아셨나요?
대박.
그리고 칼이 닿으면 상하기 쉬워 손으로 쭉쭉 그냥 찢어주세요. 그 다음은 상추랑 똑같이 보관해주면 됩니다.
양상추 3주차인데 괜찮죠? 이런 고추는 곰팡이 피기 쉬운 꼭지는 떼어내고 꼭 세워서 보관해요. 저는 이런 유리병을 잘 활용합니다.
어머나, 딱 맞네.
세로로 자라는 작물은 누워서 보관하면 자꾸 일어나려는 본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쉽게 시든다네요. 매운 거 좋아하는 분들 요렇게 한번 꼭 해보세요. 감자는 참 시행착오 많이 겪었는데 최근에 이 방법 잘 쓰고 있어요. 인스타 댓글로 어떤 분이 알려주셨는데 우리 새벽 배송하고 받는 이런 보냉백 있죠? 여기다 감자를 넣으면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실험해보니 해를 차단해서 그런지 진짜 2, 3주 동안 괜찮았어요. 물론 환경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지만 보냉백 있으면 한번 해보는 거 정말 추천합니다. 스텐통은 속이 안 보이는 단점이 있지만 이렇게 키친마카로 쓰고 설거지로 쉽게 지워집니다. 식기세척기 사용도 장점인 것 같아요. 물론 모든 재료는 먹을 만큼 사서 빠르게 쓰는 게 가장 건강한데 그거 참 어렵잖아요. 저처럼 자꾸 상추즙, 깻잎즙 만드는 분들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무해한 하루 보내세요.